나는 칠십 세에 건강이 악화돼 집에 머물게 됐습니다. 아내는 나에게 늘 곁에서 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했었죠. 어느 날부터 아내는 요양보호사의 도움을 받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그의 친절한 미소와 세심한 배려에 아내도 마음의 위안을 얻은 것 같았죠. 그러던 어느 날 내가 자고 있는 줄 알았는지 아내와 그가 조용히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그때부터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지는 듯 보였습니다. 그 후 아내의 전화에서도 서로의 안부를 묻는 따뜻한 말들이 오갔고 마치 친구 사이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. 아내는 외로움과 불안을 달래기 위해 그에게 의지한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그 역시 내 곁을 지키겠다는 아내의 마음에 다정하게 응답하며 둘만의 시간을 보냈던 거죠. 나는 마음 아프게도 그들이 서로에게 점점 의지하며 관계를 발전시켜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 배신은 서로를 위로받는 모습이었으나 나는 그 약속을 믿었던 만큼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. 나는 내 권리와 재산을 지키기 위해 조용히 이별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글을 쓰는 지금도 아내를 보내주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 둘을 버려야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 이야기에 공감하시면 화면을 톡톡해주세요.